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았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다. 이 작은 말씀 속에 참 많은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긍휼히 여기심이 있어야 되고요. 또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받아야 되고, 맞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을 만한 보좌 앞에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가는 거라. 그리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이 자리가 은혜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늘 시간마다 항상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이 본문이 오기 전에 이제 우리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이걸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는 것은 예수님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도 여러분의 앉는 자리마다 은혜가 달라요. 무슨 말 아세요? 제가 전문가예요. 은혜를 피해 다니는. 어떻게 하냐? 그 이 층 교인은 이게 앞에 쭉 나오면 일 층 구석이 가장 안전지대예요. 안전보장 이사회가 앉는 자리라고. 거기 안 오면 목사님의 눈동자를 피할 수가 있고 설교를 피할 수가 있고 졸아도 무사하고 아무도 시비하도 않고 성령도 피해 가시는 자리에. 야, 거기서 눈 깜빡 깜빡하다가 한숨 자고 나면 얼마나 은혜롭게 축도가 열렸는지 몰라. 축도 시간이면 딱 은혜가 와 깨어나. 그래서 축도만 받고 가는 거야. 근데 그 자리에 앉아야 가는 것도 빨라. 마당에서 얽힐 일도 없고 목사님하고 손 붙들 일도 없고 싹 가버려. 집에 먼저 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것이 은혜의 보좌를 피해 다니는 방법이야. 가능하면 남편도 데리고 사 층 구석으로 구석으로 자꾸만 가. 그러면 남편도 은혜 보좌에서 자꾸 빗나가 빗나가. 하여튼 희한해. 그것도 여러분 능력이야. 지혜롭고. 근데 어떤 분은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보좌 앞으로 자꾸만 자꾸만 달려가. 낮에 은혜 못 받으면 밤에 받으려고, 밤에 못 받으면 새벽에 받으려고. 하여튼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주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겠지 이라고 막 사모하며 가는 거야. 마음으로부터 그 일이 시작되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은혜가 임해요. 길이 열려요. 그런 간절함과 여러분의 그 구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본문이 있기 전에 우리에게는 하늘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 계셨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었다. 그럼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을 굳게 지키자. 우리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할 수 없는 분이 아니다. 오히려 그분은 모든 점에서 우리처럼 시험을 받았으며 그 죄는 없으신 분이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쌍히 여김을 받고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를 받기 위해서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보좌 가까이로 자꾸만 나가자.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 들어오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은혜를 빼버리면 우리는 이곳에 있을 수가 없어요. 은혜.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 신앙 가운데서 내 삶 속에서 은혜라는 것이 지워지면 그건 죽은 거예요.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일방적인 축복인데, 신비로운 것은 은혜 받은 사람은 옆에 있으면 은혜가 느껴져. 근데 은혜 없는 사람도 옆에 가면 은혜가 없어져. 이해되시면 아멘이야. 오늘 옆에 계신 분이 은혜빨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봐봐. 그냥 늦게 온다니까. 이게 신비로운 거야. 은혜는 안 보이는 영적인 세계의 복인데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것이 느껴져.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영적인 줄 알아? 왜 우리가 개를 좋아하냐면 개가 상당히 영적이야. 개가 영적이라. 그게 얼마나 놀라운 영적이냐면요, 하지 말을 짓을 해놓으면요, 주인이 들어가면 눈동자가 돌아가. 키워본 사람만 알아. 그 자꾸 눈을 피하잖아. 맞아 안 맞아? 개 키워본 분 안다니까. 알아서 눈치 보고 양심의 찔림을 받아 개가. 할렐루야. 그래 뚜껑을 덮어놓은 걸 지가 열어 먹으면 반드시 눈동자가 하얀 창이 많아져. 살살 도망다녀. 근데 하라는 걸 하고 나면 꼬리를 들고 높이 점프를 하며 달려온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개도 영적이라 사람하고 가까워. 근데 우리가 영적인 존재 아니야. 주님 앞에 영을 받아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몸으로 온몸으로 은혜가 그렇게 보록이 돼 있어요. 아멘이세요? 은혜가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를 받은 분이 창세기 노아 때 시작이 돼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무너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땅에 가득한 것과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한 것을 보시고 땅에 사람을 만든 것을 극히 후회하시고 탄식하셨다. 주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상에서 쓸어 없애버리겠다. 사람으로부터 짐승과 땅에 기어다니는 생물과 공중의 새까지 모조리 쓸어 없앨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만든 것은 정말 후회가 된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람이 사람답지 않으면 사람 만드시고 후회하시고 탄식하시고, 아예 사람이 얼마나 보기 싫으면 그들이 키우는 짐승 새끼도 다 쓸어 없애버리겠다, 이렇게까지 했을까? 여러분, 은혜를 빗나가 놓으면 그렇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에 은혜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은혜란 용어를 보면은 마첸이란 용어를 쓰는데 이렇게 호의를 입었다 이거예요. 우리가 자격이 없는데 형편이 안 되는데도 어떤 일방적인 어떤 도움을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은혜 보좌 앞에 자꾸만 나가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구 절에 보면은 우리의 구원이 그래서 귀한 거 이거예요. 지금 대제사장이 아니면 갈 수 없는 길에 우리가 나왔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읽어보면 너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선물이었다. 자, 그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이 된 것이 아니고 아무런 자랑할 것도 없는데 그냥 받은 것이다. 맞습니까? 이게 은혜 입은 사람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약에 지금 여기 대제사장의 용어가 나왔는데 제제사장은 언제 시작이 됐나? 하나님과 사람 가운데 중개자입니다. 변론자예요. 왜냐, 우리가 죄는 졌는데 대제사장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고백을 해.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우리의 죄로 인한 저주를 지워주는 거야. 해결해 주는 거야. 그래서 대제사장은 아무나 될 수가 없어서 아론의 자손만 대대로 이어하게 했어. 근데 아론의 첫 번째 아들이, 두 아들이 잘못된 불 들고 들어가서 죽임을 당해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불 하나 잘못 들고 들어갔다고 죽여놨는데 이 대제사장은 대속죄일 딱 일 년에 한 번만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제사를 드리기 전에 방법이 있었는데 그냥 뭐 그냥 맨손으로 들어가면 바로 죽어요. 자기 죄를 해결 없이 들어가서 죽어. 가족이 지은 죄를 갖고 들어가도 죽어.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 간에 죄가 없는지를 흘러봐야 돼. 그리고 제물을 온전한 제물로 제사를 지내고 들어가야 길이 열려. 쉬워요, 어려워요? 무지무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 뽑히면은 몸이 떨리는 거예요. 가봐라 여러분. 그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등불을 켜고 가서 제, 하나님께 고백을 할 죄를 가지고 들어가는데요, 그 일곱 등대가 있단 말이죠. 거기 가서 이렇게 그걸 섬기러 들어가는데 죄가 본인이 죄가 없다고 하다고 없어진 게 하나님 보시기에 없어야 돼. 그럼 불안하게 안 불안하게? 그러니까 방울을 달고 큰 끈을 뒤로 끌어내려서 방울 소리가 안 나면 죽은 거니까 줄로 땡기라는 거예요. 누가 또 시신 대제사장 죽었다고 들어갔단 저도 죽으니까 무서워 안 무서워? 그렇게 하나님은 거룩하게 우리와 구별을 하셔요. 휘장으로 딱 가려서 거기를 아무나 못 들어가. 근데 대제사장은 일을 한번 들어간단 말이에요. 들어갈 때 이 자신을 정결을 하고 또 금식하며 또 가족의 죄를 살피고 그다음에 제물을 준비해서 제물을 온전하게 주님께 드려지고 그리고 나서 자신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기에 그 아론의 아들 둘이는 그 불을 잘못 들고 들어가서 나답과 아비후라는 두 사람이 죽어버렸다는 거야. 이후로 누구도 함부로 주님 앞에 다가갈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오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전에 짐승 들고 온 것도 아니고 칼 들고 온 것도 아니고 여러분의 죄를 정리하고 온 것도 아니고 가족의 죄를 어떻게 해결한 것도 아니고 짐승을 끌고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왔어. 아멘이 없어. 그냥 온 거야. 왜 왔냐? 예수님의 은혜로 올 길이 열렸다는 거야. 이 대제사장이 우리 예수님이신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는 거야. 우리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되 당신이 제물이 되어 단번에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하늘문이 열렸다는 거야. 그러면 구약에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드리는 두 가지의 제물의 모습이 있습니다. 염소 두 마리를 데리고 와요. 흠이 없는 완전한 아주 건강한 데리고 와서 하나는 죽여서 제물로 불태워서 바치고 하나는 들로 내쫓아서 제물의 역사를 이루고 두 가지였습니다. 근데 첫 번째, 이 제물은 끌어안고 목에 칼로 본인 죄인이 찔러서 피를 쏟고 죽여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그걸 구십구 년도, 이천이 년, 삼 년도 그 양 잡는 것을 천안서 했어요. 성막을 갖다 놓고 실제로 이스라엘의 성막 제단 법을 시행을 해봤다고. 근데요, 양은 힘이 세게요, 힘이 없게요? 우리보다 셉니다. 근데 양이 순하죠. 그럼 양이 칼을 목에다 찌르라고 이렇게 내주고 있을까요?
칼이, 이스라엘의 양 잡는 칼이 지금 횟집 칼처럼 좋으면 얼마나 좋게. 안 들어가요. 무디어요. 근데 양을 끌어안고 안수한 다음에 죄를 양한테 씌워야 돼. 제가 알고 지은지 모르고 지은지 온갖 죄는 다 양한테 넘어갈지어다 하고 기도한 다음에 칼을 들고 양을 끌어안고 목을 찔러야 돼. 찔러지게 안 찔러지게? 안 돼요. 또 하고 또 하고 양이 뛰고 뛰고 양이 칼맛을 한번 보면 가만히 있게? 소리를 지르면서 살려달라고 막 하면서 양이 울어요. 눈물을 흘린다고요. 인간을 믿고 옆에 왔더니 칼질을 찌르니 양이 배신당했잖아. 하, 소리를 지르면서 뛰면서 막 몸을 떨면서 이렇게 하는데 온몸을 떨어요. 결국에 칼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칼을 저어야 돼요. 핏줄을 끊어야 되니까. 그럼 피가 풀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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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그 피를 받아야 됩니다. 다 받으면요, 양 눈이 하얘지면 눈을 훅 뜨고 양이 툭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 양 네 다리를 잘라야 돼요. 가죽을 벗겨야 돼요. 쭉 벗기는데 안 벗겨집니다. 미끄러워서. 그렇게 힘이 들어요. 다 벗겨서 네 다리를 자르고 가죽을 옆에다 놓고 양의 배를 가르고 기름을 제거하고 창자를 제거하고, 이때부터 각을 떠요. 토막토막 마디를 다 잘라서 각을 뜨면 양 고기가 이만큼 쌓이죠. 이거를 장작 위에다가 가지런히 펼쳐서 올려요. 올리고 받은 피로 내 구석에다 피를 뿌립니다. 이 더러운 피로 모든 저주는 물러가라. 하나님께 받으라고 뿌려놓고 불을 붙이는데 불이 한 번에 안 탑니다. 장작이 잘 안 타요. 그 연기와 눈물 범벅이 되어서 두 시간 넘도록 양을 태우면요, 노린내가 나고 다 타고 나서 풀썩 주저앉으면 건불만 남습니다. 이게 거기다가 마지막 남은 피를 부어, 그게 전제입니다. 이러면 이제 번제가 끝났어요. 근데 한 마리 양은, 염소는 어찌하나 또 거기다 안수를 해요. 그리고 이 염소를 끌고 가는 당번을 정해서 그가 이 염소를 끌고 가는데 광야길로 보내야 돼요.
그러면 이 염소가 안수를 받고 광야로 버림을 당하는데 벼랑에다 던져서 떨어져 죽도 하든지 광야로 내몰아서 짐승에 물려 죽게 하든지 간에 죽임을 당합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모여서 <clears throat> 그 염소를 보내면서요, 안수하에도 딱 양맛 그 염소를 광야로 버릴 사람이 딱 맡아서 끌고 가면 염소가 가게요, 안 가게요? 펄쩍펄쩍 뛰면서 주인을 보고 울기 시작합니다. 양이 여러분, 염소도 <clears throat> 양도 주인을 알아요. 하, 주인 보고 살려달라고 울며 다시 주인에게 더 보고 또 온몸을 땅에다 디비르고 또 살려달라고 울고, 이래 하면 사람들이 저주를 하면서 이 더러운 죄 뭐 뭐 하면서 돌을 던져서 양이 피투성이가 됩니다. 다 온몸이 찢기고 깨져요. 얼마나 많이 <clears throat> 맞다 보면 양도 깨달아, 염소도 깨달아. 더는 안 되겠다 싶을 때 탁 얘가 일어나 가는데 피투성이가 되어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염소는 울며 울며 어둠길에 이제 방황 없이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쪽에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아세요? 춤을 추며 포도주를 마시며 찬송을 하면서 이제 저 저주는 물러갔다고 막 밤새워 파티를 해요. 이제 나는 죄 사함 받았다. 내 죄는 저리 갔다. 그 울며 울며 가는 그 피 흘리며 가면 산에 있는 늑대가 피냄새를 맡아요. 덮쳐오는 겁니다. 그러면 끌고 간 사람이 그 짐승이 올 때 놓아버리고 도망쳐오면 그 염소는 늑대들의 밥이 되죠. 찢길 때 울부짖는 소리가 회중에 올려오는데 이걸 슬퍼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걸 즐거워하고 춤을 추면서 <clears throat> 모든 저주는 물러가라 하면서 그 염소에게 자기 죄와 저주를 쏘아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들으신 이 내용이 <clears throat> 동물이 죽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죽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당신의 삶처럼 친가족처럼 삼 년간 데리고 다니며 모든 걸 맡겼던 가롯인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죠. 그들의 죄를 대신해 죽, 죽음을 대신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에게 유대인들이 로마의 법을 빌어서 사형 선고를 받게 만들어요. 그리고 법은 로마의 법으로 오직 하면 본디오 빌라도가 손을 씻게, 나는 아니다, 너가 시켜서 한 거야. 죄를 전가하는 작업을 거기서 본디오 빌라도가 그리 하고 있어요.
자기 부인마저도 꿈에 좋지 않으니 하지 말라는 것을 유대인들의 덮어 씌움에 씌워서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 선고를 내려요. 그랬더니 그들이 소리를 높이면서 잘했다고, 이제 자유가 왔다고, 저 이단을 어서 죽이라고 소리를 높이면서 저 죄값이 혹시라도 있거든 우리 자손에게 대대로 내리라고 소리를 높이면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다시 면류관을 쓰고 침을 뱉고 따귀를 때리고 감옥에 넣었다 뺐다, 그 깊은 그 굴 속에 넣었다 뺐다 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조롱을 하고 결국에 끌어다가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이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죽임 당하실 때에 남기신 말씀 중에 가장 강렬하게 오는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항상 아버지 하면 옆에 계셨고 역사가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이란 이름으로 바꿔 부릅니다. 왜? 죄인의 대표자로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모든 세상의 죄인의 죄를 대신 짊어짐으로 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 버림을 완전히 받으신 다음에 마지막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거든요. 그러면서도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저들이 하는 걸 알지 못해서 그러나이다. 끝까지 그들의 그 악함을 자신의 몫으로 끌어안고 말없이 가시는데, 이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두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말없이 잡혀갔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다 아시는 분이시며 당신이 당신을 변론할 수 있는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면서도 불구하고 자신이 나는 죄가 없다 하지 않고 모든 더러운 죄를 다 내 것으로 끌어안고 그 저주와 버림당함과 배신을 당하셔서 아사셀의 그 염소가 돌에 맞아 피를 흘리며 소리지르며 울며 울며 어두운 밤길에 가서 죽임 당하는 것처럼 당신을 내놓으신 것이 우리 예수님의 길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죽으신 그 사랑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이 패역한 세대 가운데 은혜를 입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는 이렇게 세상의 죄로 짐승을 끌고 갈 이유도 없고, 내 죄를 내가 피값으로 돌을 집어던져서 양에게 염소에게 저주할 일도 없고, 그냥 그 이름으로 나에게 나와라. 아버지께 가면 길이 열렸다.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이제는 구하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너희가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clears throat> 언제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열리고 찾아지고, 구하는 것마다 받은 바 되는 역사 일어나는 하늘의 열쇠가 되고 통로가 되시고 길이 되신 주님, 그분이 우리를 모든 저주에서 건져주신 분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그 은혜 보좌 앞에 자꾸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 자꾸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쓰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하염없는 은혜로 임하심을 믿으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태어나서 보면 조그마한 발, 그 뽀얀 손가락, 대다수 엄마들이 처음에 눈을 뜨고 아이를 보면서 손가락이 다 있냐고 물어봐요. 험이 없냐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낳은 아이가 허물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애 손을 만져보고 발을 만져보고 애를 또 얼굴을 보면서 어디 문제는 없는가 그것부터 엄마가 살펴 방정맞게. 그냥 애기를 이뻐하면 좋은데 어시 문제가 없나 있나, 나중에는 귀를 소리를 내서 듣나 안 듣나, 눈을 보나 안 보나 별걸 다 점검해. 그렇게 사랑은 허물이 없는 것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가장 더러운 사람을 품고 죽어주신 거예요. 아멘이세요? 그래서 종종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이렇게 죽으심으로 모든 죄로운 저주를 다 거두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우냐면 홀로 너 높은 곳에서 우리를 보시면서 너는 죄인이니까 내가 구원해 줄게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약함과 가난과 모든 죄인들의 약함들을 다 당신 온몸으로 경험하신 거예요. 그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프고 슬픈지, 얼마나 우리가 고통스러운 인생을 다 체험하신 거예요. 그래서 체휼을 하셨다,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리고 우리 아픔과 상황을 다 이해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 이해를, 그 눈물과 아픔을 다 아시고 그 눈물 가운데 주님이 위로하시고 그 약한 가운데 주님이 강함을 주시고 우리 무너진 자를 이렇게 세우시는 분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긍휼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알겠으니 그 은혜 보좌 앞에 자꾸만 자꾸만 나가서 우리 약함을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실 줄 믿으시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짐승의 피를 들고 갈 일도 없고 내 자신의 죄 때문에 엎드려서 딴짓 할 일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들고 가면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죄를 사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우리의 축복인 걸 믿습니다. 어린 아들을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아프고 예쁘고 귀하고 내가 무엇이든 줄 수 있는 것 같지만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책임질 부분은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아이들 일생 동안 가는 길에 저주를 부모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귀하고 어린아이가 커서 점점 자랄 때마다 가는 곳마다 저주가 임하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하는 것마다 망치고 인생이 그 찢기고 찢기고 그 저주에 뒤집어 써서 길이 없는 인생으로 달려간다면 그 아이를 낳은 것이 저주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잘 세워서 예수 앞에 세우면 그 저주가 물러간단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그 피의 권세로 우리 아이들을 저주에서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곧 우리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올 자가 없다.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 또 믿음으로 가는 길이 열렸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시간 분초마다 모든 저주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라. 이제 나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의 길이 열렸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힘을 얻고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완전하신 제사장이 오셨으므로 더 이상은 동물의 피로 칼로 목을 찔러 피를 뽑을 일도 없고 불태울 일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합당하게 오셨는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과 칠 절을 보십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도 없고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다 이루셨다. 이루심이 뭐냐? 모든 죄값을 해결 끝냈다. 그러시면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을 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할렐루야. 십삼 절로 봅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부족함이 있겠느냐? 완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우리 가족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은혜 받는 축복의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대제사장이 우리 주님이 되셨으므로 이제 우리는 조금도 부족이 없고 모자람이 없는 인생이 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히브리서 팔 장을 가서 마침을 하겠습니다. 일 절로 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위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만드신 그 거룩한 제단에 우리 예수님이 계셔서 오늘 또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계신다. 아멘 되십니까? 내가 구하지 못한 기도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해달라고 계속 간구하심을 멈추지 않는 분이 우리 예수님. 그 제사장은 이 땅에서 동물의 피 좀 죽여서 불태우는 제사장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완벽한 대제사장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눈을 감으시는 거예요. 그 축복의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보십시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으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clears throat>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늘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시니 충만함이니라. 아멘. 그 은혜의 보좌가 어딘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늘 시간마다 교회에 오기를 기뻐하고 은혜 받는 그 자리에 여러분이 달려가기를 기뻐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세상의 저주를 이기고 승리하는 모든 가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